안녕, 우동맥이야. 오늘은 세면대 배수구를 교체해 볼 거야. 부품을 준비하러 가야겠지? 우리들의 로망이 있는 곳 다이소. 다이소 가서 부품을 샀어. 팝업 배수구야. 오늘의 의뢰인이 있는 곳으로 갔어. 여기 봐, 여기가 다 나가 떨어졌지? 저기 팝업 배수구가 있어야 되는데 이렇게 다 삭아서 문드러졌어. 오래 사용하면 다 삭게 되어 있지? 부품을 살펴볼게. 저런 부품인데 저게 다 삭았어. 저 부품을 요 부분으로 갈게 될 거야. 아까 다이소에서 샀지? 이렇게 고무를 빼고 이런 식으로 결합해야 돼. 세면대에 꽂으면 되겠지? 아래쪽은 밑에서 올라가고, 결합 방법은 세면대 연결한 다음에 이렇게 밑에 배수구에 연결할 거야. 그래야 물이 쭉 내려가겠지? 자, 이제 교체를 해볼게. 저 구멍에다 넣을 거야. 덮개를 넣고 자, 이렇게 누르면 올라오고, 자, 고무 와셔는 좁은 쪽 위쪽으로 올라가야 돼. 그리고 플라스틱 와셔를 끼워서 고무를 밀면서 올라가야겠지. 이렇게 오른쪽으로 돌려주면 쭉쭉 올라가면서 박혔어. 잡혔어, 그치? 설치가 다 거의 다 됐어. 그리고 밑에 배수구를 끼워주고 마지막으로 배수구 쪽에 냄새가 올라오지 않도록 끼워줘. 그리고 팝업 버튼을 결합할 거야. 저건 손으로 뺄 수도 있고 바로 저렇게 누르면 싹 꽂아져. 그리고 물을 한번 틀어볼게. 벌써 완료됐어. 오, 보여? 잘 되지? 자, 그리고 두 번째 보너스. 통신선을 고정할 거야. 이거는 대부분의 남자들이 다 할 수 있을 거고, 위에 거는 목재용, 아래 거는 콘크리트용이야. 이거는 다이소 가면 1,000원에 살 수 있어. 이걸 박을 때 손이 다칠 수 있으니 저렇게 못 한쪽을 종이로 꽂은 다음에 종이를 탁 떼어내면 잘 박을 수 있어. 뭐 손이 작아서 잘 잡을 수 있는 분들은 그냥 해도 되고, 나는 저렇게 종이를 끼워서 했어. 그래야 손이 다치지 않으니까. 자, 이렇게 뺑 돌아가면서 박아주지. 이쪽은 목재용으로 박았어. 사실 목재용이나 콘크리트용이나 어차피 저쪽엔 플라스틱하고 나무엔 다 잘 박혀. 이런 식으로 다 박았어. 박아서 정리를 했어. 코너 쪽으로 잘 정리가 되었지? 자, 오늘은 여기까지. 너무 쉽지? 이런 것들은 너희들도 해봐. 이제 이 정도면 너희들도 할 수 있어. 오늘은 여기까지.